자, 오늘의 컨셉워치는 바로바로 Under the Sea, Under the Sea, Under the Sea, Under the Sea. 오버워치에서 Under the Sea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호이, 호이. 구독과 좋아요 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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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
안녕하세요. 뭐 하지? 어디서 할까? 뭐 하실 거예요?
라자 하시죠.
라자냐 맛있니?
라자 라자 라자. 오케이, 참 좋고.
<laughs> 적팀 라인 개피, 적팀 개피, 적팀 개피. 오, 오 대박. 오 살렸어, 살렸어.
아,
대박, nice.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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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는다.
아, 죽을 것 같아. 이거 살리면 너무 좋아.
오, 살린다. 이걸 살리네. 뒤에 애들 재웠어요.
우리 아나케 너무 좋고. 설쳤고요. 우리 아타 백이 아나 너무 좋아요.
Triple kill, nice. Triple kill.
아나 케어 너무 좋고.
Triple kill. 라인 개피지. 라인 내가 더 잘하지. 우리, 우리 맥크리 죽었지. 맥크리 죽었지.
<laughs> 귀엽다.
아이고.
아이, 아이고,
뻘궁이지. 뻘궁이지.
몇 살이니?
나이는 비밀이지. 비밀이지.
천천히.
그래서 막아야지.
너 티어 어디야, 원래?
막아야지. 나 궁 있지. 궁 있지. 너 다 눕혔다.
아이, 아이.
Nice. 다 눕혔지. 다 눕혔지.
아, 귀엽지? <laughs> 귀엽구만, 귀여워.
<laughs>
뭐 황금무기야, 뭐야?
고맙지. 네?
황금, 황금무기야? 라인?
네. 라인 장인이지.
귀엽구먼.
라인 장인이지. 맥크리 죽였지. 맥크리 죽였지. 자리야 개피지. 너무 갔지. 너무 갔지.
왜 노래 부르고 있어, 브리핑을? 아나야, 나, 나, 나 있거든? 어, 이런.
아이고, 아이고. 죽었지. 죽었지. 내 시체를 보호해줄게.
너 지금 이 시간에 게임을 해도 되는 거니?
네. 후. 이제 밀면 되지.
곤란하네.
밀면 되지.
나, 너 초등학생이야?
나이는 비밀이지롱.
그러니까 그냥 초등학생인지.
음, 아니요. 초등학생은 아니에요.
너 중딩이야?
네. 아니요.
음, 아, 뭐.
중학생인가? 어, 고등학생이요.
고등학생이라고?
네. 열여덟 살.
여덟, 열여덟 살이 고등학교 몇 학년이게?
고등학교 이 학년. 이천삼 년생.
어, 열여덟 살.
양띠.
아, 팀원들은 열여덟 살 같나요?
<laughs>
귀여운데 아직 변성기 안 왔는데?
감사합니다.
나이스!
고마워.
이겨버렸지. 이겨버렸지. 예.
수고하셨어요. 야호, 신난다. 저 스물여섯 살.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어요. 어, 예.
예, 예. <laughs> 구독과 좋아요 눌러줄 거지? 알림 설정도!